안녕하세요. 금비선인장의 월요일 판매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우주전 꽃이에요. 우주전 꽃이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우주전 꽃 상당히 예쁘면서 이 아이 꽃이 오래가요. 자, 요 아이 15,000원 보내드립니다. 우주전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뿌리 좋고 사이즈 좋은 실생아이 우주전이에요. 꽃봉오리 올라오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꽃이 피어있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요. 꽃이 피어있는 아이도 그 옆에 새로 또 꽃봉오리가 또 나옵니다. 우주전이에요. 메소포타미쿰입니다. 꽃도 환상적으로 예쁘죠. 요 아이 실생아이 18,000원에 보내드려요. 메소포타미쿰 아주 건강하고 뿌리 좋은 아이입니다. 메소포타미쿰 18,000원에 갑니다. 톨루카예요. 톨루카 아주 예뻐요. 요 아이 만원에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톨루카입니다. 하나이 남아 있어요. 톨루카 15,000원 팔던 아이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톨루카입니다. 아, 비관용입니다. 비관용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 아주 좋아요. 키우기 좋고 아주 비관용 멋진 가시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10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비관용이에요. 38,000원에 갑니다. 한 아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비관용 아주 건강한 아이 비관용 데려가세요. 아이 꽃이 아주 예쁘죠? 굉장히 꽃이 우아합니다. 카르메나입니다. 카르메나의 큰 아이인데요. 나이 좀 많이 먹었어요. 세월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자구도 양쪽에 달고 있고요. 카르메나의 꽃은 요렇게 피워줍니다. 카르메나의 요 아이, 오늘 요 아이 착하게 보냅니다. 단품이에요. 하나 남았습니다. 요 아이 18,000원 보냅니다. 카르메나예요. 18,000원 가는 아이. 꽃이 귀엽게 피워줍니다. 몸통에 가시 색감도 아주 멋진 카르메나에 18,000원에 갑니다. 초코피나입니다. 예쁘고 귀여운 꽃 피워주고요. 몸통 색감, 가시 색감 아주 상당히 멋있는 아이죠. 초코피나 이제 몇 아이 안 남았는데요. 자, 요 아이 착하게 보낼게요. 15,000원에 갑니다. 초코피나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런 아이들 아주 예쁘고 특이한 아이입니다. 초코피나 가격도 착하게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입니다. 꽃방울이 방울방울 지금 올라와주고 있는 대통령 꽃이 꽤 오래 가주는 아이죠. 가을까지 꽃을 펴주는 아이예요. 대통령 10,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에 가는 대통령. 사이즈 좋은 아이들인데요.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입니다. 사이즈 꽤 좋아요. 엄청 사이즈 좋고 굉장히 건강한 아이 10,000원에 갑니다. 꽃봉오리들 막 올라오기 시작했으니까요. 곧 꽃을 피워줄 거예요. 꽃이 꽤 오래 가줍니다. 보산입니다. 아주 예뻐요. 꽃이 아주 귀엽고 예쁩니다. 꽃 사이즈도 좋아요. 보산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000원 보내드리는 보산이고요. 좀 더 큰 사이즈는 15,000원 보내드립니다. 보산이 모두 실생입니다. 보산. 미도화입니다. 한 뿌리에서 여러 식구가 아주 싱그럽게 살고 있어요. 미도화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 아이 20,000원 갑니다. 20,000원에 보내드리는 미도화인데요. 상당히 세월을 많이 먹어서 식구도 많고 또 꽃도 훨씬 더 나이가 많으니까 꽃도 더 훨씬 더 많이 예쁘게 피어줄 겁니다. 미도화예요. 20,000원씩에 갑니다. 파로디아 꽃이 참 오래 갑니다. 이 아이 벌써 꽃 피기 시작한 지 일주일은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계속 꽃이 아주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도 꽃잎 비치지 않고 꽤 오래 꽃이 가주는 파로디아입니다. 파로디아 꽃이 예쁘죠? 파로디아 꽃 피려고 꽃방울이 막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좀 커요. 자, 이 아이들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파로디아입니다. 아주 나이가 좀 많이 먹어서 사이즈가 꽤 좋아요. 이 아이들 파로디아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 아이도 지금 꽃봉오리는 없는데요. 나이 꽤 먹었어요. 모두 다 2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날씨가 조금 더 더워질수록 꽃송이는 더 많이 나와요. 파로디아입니다. 장성환 꽃입니다. 예쁘고 귀엽죠. 장성환 털도 보실보실하고 연약한 털이 이렇게 꼬불꼬불 나와주는 특징이 있죠. 장성환 실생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 아이 25,000원 보내드려요. 꽃봉오리 아주 예쁘게 나와 있네요. 꽃이 곧 피어줄 것 같아요. 25,000원 가는 장성환. 아주 나이가 꽤 먹었어요. 이 아이 45,000원 보내드립니다. 꽤 좋은 사이즈고요. 자, 장성환이 원래 소형종인데 이 아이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장성환 25,000원, 45,000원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요런 아이들이 요 아이도 큰 아이엔 들어가죠. 장성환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 보내고요. 더 작은 아이 15,000원 보냅니다. 모두 꽃필 준비를 열심히 하고 꽃이 한 번 피는 게 아니고 계속 펴주죠. 15,000원, 25,000원 사이즈 좋아요. 실생아이고요. 자, 더 큰 아이, 먹은 아이 45,000원에 갑니다.
장성환이었어요. 풍명한 실생아이 사이즈 좋아요. 요 아이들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좋은 풍명환입니다. 모두 실생이에요. 꽃봉오리 계속 계속 올라오죠? 풍명한 꽃이 예쁘게 펴줍니다. 착한 금액에 보냅니다. 15,000원에 가요. 자천지입니다. 자천지 대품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 자천지. 자, 요 아이 35,000원 보내드리겠어요. 자천지입니다. 35,000원에 가는 자천지인데요. 엄청나게 사이즈 좋아요. 아, 요 아이도 자천지예요. 자천지 15,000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 아주 건강하고 실생아이라 참 좋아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들도 모두 실생입니다. 지금 이 아이도 실생이고요. 자천지 굉장히 건강하고, 이 아이가 원래 금에서 나왔던 아이입니다. 금에서 씨앗 뿌려가지고 나왔던 아이인데 금이 약해서 일반 무지값으로 착하게 보내요. 15,000원에 갑니다. 자천지입니다. 10cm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인삼대길입니다. 개근식물로 아주 뿌리가 멋져요. 몸통이 멋지죠? 자, 뿌리는 깊이 들어있어서 안 보여요. 자, 요 아이 인삼대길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인삼대길입니다. 약 7cm 나와주네요. 인삼대길 멋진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25,000원에 보냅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몸매 아주 좋아요. 실생으로 자란 아이고 나이 좀 먹었죠. 세월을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요 아이 꽃봉오리 막 이렇게 내밀기 시작했어요. 꽃이 많이 펴줄 것 같아요. 작년에는 꽃이 안 폈었는데요. 올해 꽃 필 것 같습니다. 지금 꽃봉오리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 아이 데려다가 예쁜 종 모양의 꽃 보세요. 꽃이 오래 펴줍니다. 비스피노숨 이 아이는 8만원에 갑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비스피노숨 아주 건강하고 멋집니다. 몸매가 좋아요. 심으실 때 잘, 지금 옆으로 조금 누워 있는데요. 똑바로 세워서 심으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비스피노숨 꽃이 종 모양에 아주 예쁘고 귀엽게 펴주는데요. 꽃이 꽤 오래 가주죠. 꽃이 또 지금서부터 피기 시작하면은 가을까지 가줍니다. 비스피노숨 묵둥이들 나이 꽤 먹었어요. 몸통이 엄청 좋아요. 요런 애들 25만원에 갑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몸통이 굉장히 나이가 나타나죠. 자, 요런 아이들 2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비스피노숨입니다. 꽃이 아주 좋으네요. 자, 이런 아이들 꽃 모양 한번 보십시오. 비스피노숨입니다. 멋진 아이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요, 아데니아 케리멘투스라는 아이예요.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꽃 피려고 꽃봉오리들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이 아이 처음 보시죠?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도 좀 흔하지 않은 아이입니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꽃봉오리들 먼저 보여드립니다. 몸통이 이렇게 싱그러운 녹색으로 가줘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밑에 밑둥이 아주 둥그렇고 멋지게 자라주죠. 요런 아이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입니다. 지금 이 아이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모두 꽃필 준비들을 열심히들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대품 사이즈 아이, 자, 이 아이 12만원 보내드립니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예요. 사이즈가 꽤 좋은데요. 그 옆에 아이, 이 아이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10만원에 가는 아이, 약 한 22cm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그 옆에 아이 12만원짜리를 이 아이는 8만원 보내드립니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예요. 꽃필 준비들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노란 꽃 펴주죠. 또 열매가 예쁘게 열려줍니다. 이 아이들 아데니아 케리멘투스 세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씩 틀려요. 아데니아 케리멘투스입니다. 멋진 식물이에요. 이 아이는 흔하지 않은 아이입니다. 흔하지 않은 귀한 아이 데려가고 싶으시면 또 귀한 아이 중에서도 저렴하게 데려가실 수 있는 이 아이 데려가시고 싶으면 얼른 데려가세요. 아데니아 케리멘투스입니다. 야생에서 들어온 멋진 아이입니다. 굉장히 멋있고 우람해요. 브레비카울입니다. 야생 모습 그대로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요 화분에 심은 지 꽤 오래돼서 뿌리가 완벽하게 내려져 있어요. 아, 요 아이 너무 멋집니다. 브레비카울 요 아이 세일해 드릴게요. 40만원에 갑니다. 대단한 사이즈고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지금 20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브레비카울 야생아이예요. 한국 들어온 지 꽤 오래돼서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40만원에 세일해 드려요. 엄청 착한 금액에 엄청 대품 사이즈 멋진 아이를 데려다가 꽃 구경 많이 해보세요. 노란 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주죠. 브레비카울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다 모두 이렇게 꽃이 필 자리들입니다. 브레비카울입니다. 지금 막 이제 잎이 또 나오기 시작했어요. 겨울 동안 아주 열심히 이제 봄 맞을 준비를 했다가 지금 이제 봄이니까 열심히 또 꽃 준비를 하고 있네요. 브레비카울 완전 초대품 사이즈입니다. 40만원에 세일해 드립니다.
멋있는 에버넘입니다. 에버넘 뿌리 완벽하게 내려져 있는 아주 건강한 아이 에버넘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요런 아이들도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에버넘 65,000원 보내드립니다. 뿌리 완벽하게 내려져 있는 에버넘, 지금 이제 막 잎이 돋아 나오고 있어요. 에버넘 모양도 상당히 좋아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에버넘입니다. 65,000원에 가는 아이예요. 아, 이 아이는 이 아이대로 아주 멋이 좋으네요. 에버넘 65,000원 가는 아이 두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상당히 멋있어요. 그 옆에 아이 에버넘입니다. 이 아이 25만원 보내드려요. 에버넘 굉장히 좋은 사이즈. 자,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에버넘입니다. 25만원 가는 아이, 65,000원 가는 아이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에버넘입니다. 모두 지금 저 새로 잎이 이렇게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에버넘이에요.